할렐루야. 오늘 영상 예배 동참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4장 21절부터 31절의 말씀을 가지고 바다에 길을 내는 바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출애굽기 14장 21절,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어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22절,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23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24절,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25절, 그들의 병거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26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27절, 모세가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새벽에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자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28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29절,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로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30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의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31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두 화재가 있어서 대조를 이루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1871년 발생한 미국의 시카고 대화재로 17,000채 이상의 건물이 전소되고 250여 명의 그런 인명피해가 났습니다. 그런데 영국 런던에서도 시카고와 같은 경우처럼 이제 큰 불이 이제 일어났습니다. 때마침 불어온 강동풍으로 4명의 인명피해만 입을 정도로 끝이 났습니다. 시카고 화재에서는 전 시 전체를 뒤덮은 거대한 연기구름은 지상의 열이 밤사이에도 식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런던의 화재는 반대에서 불어오는 그런 강풍 때문에 연기층이 하나도 생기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번지는 불을 미연에 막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화재라 할지라도 번지는 그 불을 반대에서 오는 강풍이 오므로 이것을 오히려 연기층도 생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유익을 가져온 사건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불어오는 역경의 바람 때문에 불안해하시는 경우가 있습니까? 이 역풍이 오히려 문제를 더욱 부채질하는 것처럼 보입니까? 그러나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 그 역풍이 오히려 우리를 돕는 바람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 바람이 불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바람의 방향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만에 출애굽하는 놀라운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움직이는 것, 몇이 움직이는 것 쉽지만은 그러나 200만 명 정도가 되는 많은 군중들이 움직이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남녀노소를 합치면 200만 명, 남자 장정들만 합하면은 60만 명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움직이는 것은 작은 나라가 움직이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작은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그것은 바티칸 시국, 교황이 있는 교황청, 그 바티칸 시국이 801명입니다. 2위가 바로 모나코 제국인데 38,400명, 3위가 바로 나우루 공화국인데 10,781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걸로 비교해 볼 때 200만 명이 움직이는 것은 나라가 움직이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자, 200만 명이 움직이는 것은 개미떼가 움직이는 것과 거의 같습니다. 여러분, 200만 명이 움직이는데 먹는 문제 있죠, 자는 문제 있죠, 식수 문제 있죠, 또한 주거 문제가 있죠, 의복 문제 있죠, 또한 서로 대립하고 싸우고 갈등하는 문제 등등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엄청나게 발생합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뒤에는 애굽 군대가 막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바다라고 하는 난관을 만나게 됩니다. 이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 홍해 바람을 불게 하셔서 하나님은 바다의 길을 쫙 내시고 이 좌우에 물벽이 있는 그 바다의 벽을 이제 지나서 홍해바다를 무사히 건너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 볼 수 있습니까? 그 뒤를 쫓아오던 애굽 군대는 완전히 홍해바다에 장사되고 하나도 남지 않고 다 죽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문제를 통해서, 사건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을 몇 가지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홍해 문제를 만난 이스라엘 백성들.
인생은 고해와 같다는 말이 있습니다. 고해라고 하는 것은 고통의 바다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얼마나 감격스럽고 기쁘고 감사했습니까? 모세가 바로에 대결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바로를 굴복시키고 이제 너희들 마음대로 하거라, 가서 하나님께 예배하거라, 애굽에서 나가도 좋다라고 하는 그런 선언을 하게 됩니다. 애굽에서 나가라는 그런 명령을 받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준비하고 준비해서 출애굽, 애굽에서 나오게 됩니다. 보내고 나니까 가만히 보니 괘씸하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하고 패배한 것 같아서 분노가 일어나서 바로는 다시 600승, 병거 600승, 말이 이끄는 그 병거와 군사들을 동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라고 이제 명령합니다. 바로의 계산으로 하면은 민족의 지도자 모세를 사로잡고 백성들을 돌이켜서 완전히 이제 노예화 시키려는 계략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길을 안내하는 것이 건널 수 없는 홍해바다로 인도합니까? 자, 모세가 지형에 밝은 사람, 이런 사람이 아니었으면 뭐 물론 틀림이 없죠. 어떻게 바다가 없는 쪽으로 인도를 해서 이 광야를 통해서 가나안으로 갈 생각을 해야지 홍해바다 앞으로 왔다는 것은 이거는 인간적으로 생각해도 욕먹을 일이 아주 틀림이 없어요. 백성들은 원망합니다. 불평합니다. 아니 우리를 죽이려고 이곳으로 데려왔느냐? 아니 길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어떻게 바다 앞으로 우리를 인도해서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바다고 진퇴양난을 만나서 우리는 어떻게 하란 말이냐고 이제 대들게 되죠. 자, 우리가 인생살이 하다 보면 큰 문제를 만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만나는 인생의 문제들은 어떻게 됩니까? 인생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몇 가지 범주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건강 문제, 또한 경제 문제, 세 번째 가정 문제, 또한 인간관계 문제, 자녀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환경의 문제, 영적인 문제, 자연재해나 전쟁 같은 이런 큰 문제들도 있을 것입니다. 문제를 만날 때마다 어떻게 해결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제를 만날 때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두 번째로 바람으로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 21절에 보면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백성들은 지금 혼란에 빠졌습니다. 인생 최고의 문제는 뭡니까? 죽느냐 사느냐는 문제입니다. 사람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문제는 이 세상에서 죽음의 문제입니다. 뒤를 보아도 죽을 수밖에 없고 앞을 봐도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백성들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만합니다. 모세는 초연합니다. 모세는 이렇게 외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떠들지 말고 그렇게 시끄럽게 원망하며 불평하며 도전하지 말고 여호와께서 싸울 것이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고 종용하게 타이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은 앞으로 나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바다 위를 내밀어 그것을 갈라지게 하라. 모세가 가진 지팡이는 이제 어떤 지팡이입니까? 능력의 지팡이요, 권능의 지팡이요, 권세의 지팡이였습니다. 이 지팡이를 가지고 홍해를 가르쳐야 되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제 바다가 갈라지는데 밤새도록 동쪽에 있는 바람을 이제 계속 바닷물에다 그 강력한 토네이도보다도 강력한 여름에 불어오는 저 태평양의 바람, 이제 태풍보다도 강력한 바람을 불어서 그 수심이 얼마 정도 되는가? 바다는 수십 미터에서 수백 미터 정도 깊이를 가지고 있는 그 물이 바닷물인데, 이 홍해 바다, 이거 깊은 바다, 수십 미터 수백 미터 되는 그 바다에 바람으로 길을 내가지고 이 홍해가 얼마 정도 되냐면 길이가 한 6km 정도 됩니다. 물론 이게 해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길진 않지만은 6km 10리가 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폭을 얼마나 이 정도 넓게 하겠어요? 이 정도 가지고 200만 명이 건넙니까? 제가 여의도에서 빌 브라이트 박사 그리고 이제 빌리 그레함 전도 집회할 때 다 젊을 때 참석을 했는데 그때 100만 명, 200만 명이 군중이 운집했습니다. 그 끝나고 해산하는데 여의도 광장이 꽉 찼어요. 100만 명, 200명 흩어지는데, 흩어져서 빠져나가는데도 이제 이쪽 서울역 쪽하고 마포 쪽으로 빠져나가는데도 몇 시간 걸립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폭과 길이 6km와 이 폭이 적어도 2, 3km 정도는 넓게 이 물을 갈른다고 하는 걸 생각하면, 저는 이런 바람을 일으켜서 이 홍해바다를 건너는 이 사건이야말로 정말로 구약에서 일어난 창조의 역사 다음에 그 다음에 위대한 역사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출애굽 역사를 잊지 않도록 해라. 출애굽 역사를 잊지 않도록 자녀들에게 잘 가르치라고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는데 바로 모세가 순종의 손을 내밀은 것입니다. 모세는 믿음의 손을 내밀은 것입니다. 구원자이신 해결자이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위기를 만났을 때 믿음의 손, 순종의 손, 신뢰의 손을 내밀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손을 내미는 것이 모세가 했던 일이고 바다를 가르는 일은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과 역사로 했던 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사건입니까? 여러분, 이제 밤새도록 동풍이 불어서 길을, 그 넓은 길을, 긴 길을 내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주님 앞에 영광 돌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바람을 불러일으켜서 길을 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늘 말씀드리는 성령의 새바람으로 하면 성령의 새바람이 이 홍해 바다에 불어와서 큰 물벽을 세우고 수십 미터 수백 미터의 그 벽을 세우고 그 가운데를 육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하는 모습을 우리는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장엄한 모습이며 위대한 모습이며 황홀한 모습이며 옆에 고기가 막 튀어서 나오고 말입니다. 바닥에는 그냥 소라라든지 각종 견과류 같은 그런 것들이, 게 같은 것들이 있지요. 장관이죠. 상상만 해도 십계영화를 보셨겠지만은 그 영화 정도가 아니라 이 상상만 해도 얼마나 이 출애굽의 역사가 홍해바다를 가른 사건이 위대한 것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는데 길이 험할 때가 있습니다. 길이 막힐 때가 있습니다. 반듯한 길도 있고 구불구불한 길도 있고 사막길도 있고 광야길도 있고 앞에 홍해바다요, 뒤에는 이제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것 같은 그런 앞뒤가 막혀도 하늘은 열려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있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순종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옮길 때에 하나님은 동풍의 성령의 새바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홍해바다를 밤새도록 바닷물로 이제 갈라놓은 것은 성령의 새바람입니다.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과 우리 섬기는 교회와 이 민족의 진실로 홍해바다를 갈렸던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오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원수의 세력을 완전히 수장시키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애굽의 병거가 막 쫓아옵니다. 이제 막 쫓아오는데 막 바다에 길이 생겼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리 다 옮겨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옮겨가는데 이제 저 애굽 쪽과 이쪽을 흑암을 만들어 가지고 그 애굽 사람들이 깜깜해서 도저히 움직이지 않도록 시간을 벌게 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200만 명이 다 건너가는 그 즈음에 이제 환해짐으로 애굽 군대가 막 쫓아오는데 바다 가운데로 막 들어옵니다. 이야, 정말 장관이죠. 그 사람들도 놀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6km나 되는 그런 길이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숨에 건너게 됩니다. 여러분, 언제 에너지가 막 솟아납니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기분이 아주 좋을 때, 기분이 up됐을 때 120% 힘낸다고 하잖아요. 내가 평상시에 낼 수 있는 건 최고가 100인데 기분이 너무 좋으면 120%가 힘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주 분노할 때, 화가 났을 때 막 또 힘이 일어나죠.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아주 기뻐할 때 120%의 그 이상의 힘이 나는 것처럼 항상 기뻐하라. 이건 진리입니다, 여러분. 그때 힘이 나죠. 에너지가 솟아나죠. 침울하고 우울하고 답답하고 괴로울 때는 에너지가 감소되죠. 그렇다고 해서 맨날 화를 낼 만한 사건을 일으킬 수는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화가 정말 큰 에너지를 내서 사람을 그냥 슬쩍 쳤는데 그 화가 난 마음이 살기가 나가가지고 친구가 그냥 죽어나가는 그런 경우도 종종 있는 거죠. 여러분, 애굽 군대는 지금 신기해서 막 쫓아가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24절에 보면 새벽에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 불 기둥 가운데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막 어지럽게 만듭니다. 군대가 머리가 어지럽든 막 어지러워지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25절에 병거 바퀴가 벗겨져서 달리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막 바퀴가 빠지고, 여러분, 병거는 평지를 달리게 돼 있지 바다 물속을 다니는 울퉁불퉁하고 거기는 조그만 돌들이 또 많지 않습니까? 병거가 제대로 달리기가 힘들지요. 이리 끼우 저리 끼우 하면서 바퀴가 막 빠져나가니까 제대로 달릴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25절에 보면 도망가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싸우는도다 라고 하면서 막 도망가려고 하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해 싸워주시고 애굽 사람을 친다라고 하는 그런 외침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애굽 군사들은 10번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시는 사건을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너무나 생생하게 보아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손을 내밀어서 물이 애굽인들 위에 흐르게 했습니다. 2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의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물이 그냥 흐르는 거죠. 애굽 군대의 바닷물이 덮어서 완전히 둥둥둥둥 떠가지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그 홍해바다에 수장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애굽 군대가 뒤쫓아와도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군사력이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을 대적하여 승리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도와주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이 역사하는 사람, 임마누엘의 사람을 세상의 어떤 군사력이나 어떤 세력이라 할지라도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북한의 핵이 아무리 강력하다 할지라도 믿음의 사람, 은혜의 사람, 기도의 사람, 하나님이 함께하는 신앙의 사람들이 있는 남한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고 그렇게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리 세상의 무기로 군사력으로 경제적으로 무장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벽을 넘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통해서 성도들을 위해 싸워주시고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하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고 천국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깨닫고 그분을 신뢰하는 역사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결단합니다. 오늘 말씀에 홍해바다의 난관을 어떻게 해서 길을 내십니까? 동풍의 바람을 밤새도록 불게 하셔서 길을 냈습니다. 6km나 되는 긴긴 바닷물을 가르시고 수십 미터의 벽을 쌓을 정도로 가르시고 그것을 육지처럼 건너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홍해바다의 문제를 만났습니다. 바람으로 홍해바다의 길을 냈습니다. 그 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건넜습니다. 애굽의 모든 군대는 그 홍해바다에 장사되었습니다. 성도님들에게도 문제 속에서도 성령의 새바람을 불게 하셔서 원수를 정복하고 출애굽의 놀라운 역사와 이적과 능력과 권능의 역사를 통해서 여러분들 속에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옴으로 말미암아, 가정과 우리 교회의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옴으로 말미암아 출애굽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로 승리하는 위대한 승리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뒤에는 애굽 군대요 앞에는 홍해 바다의 난관을 만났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동풍을 불게 하셔서 바다의 길을 내시고 건너게 하시는 성령의 새바람의 놀라운 역사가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들 속에, 가정과 섬기는 교회들 속에 나타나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인도 충만 교통하심이 성령의 새바람으로 홍해바다의 난관과 모든 고난들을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모든 심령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섬기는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과 전 세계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